안녕하세요. 미래를 읽어주는 여정현입니다. 오늘은 K-Display 이천이십오 전시회가 열리는 삼성동 코엑스를 찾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십여 개국에서 엘시디 공장과 오엘이디를 건설했고 일만 나노 정도의 미세한 공정으로 다양한 디스플레이를 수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엘이디로 제작된 다양한 버추어 스튜디오를 제작하고 엘이디 전광판을 수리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디스플레이 기업 엘지는 단연 돋보였습니다. 엘지는 이번 전시회에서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자사의 역사와 전통을 강조했습니다. 소비자의 눈길을 끄는 엘지 제품은 오십삼 퍼센트나 늘어나는 디스플레이였습니다. 엘지는 자사의 삼 세대와 사 세대 오엘이디를 소개하며 휘도, 색재현율, 소비 전력의 개선이 있었음을 소개했습니다. 엘지는 특히 오엘이디에서 중수소를 채용하여 수명을 연장했음을 강조했습니다. 엘지는 이미 각종 전시회에서 자동차 전장용 디스플레이에 강점을 가지고 있음을 강조해왔습니다. 특수 볼렌지를 활용하여 측면 가시성을 개선하는 효과도 소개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디스플레이 기업 삼성전자도 이번 전시회에 빠질 수 없습니다. 삼성전자는 한층 얇아진 갤럭시 폴더 세븐을 강조했습니다. 이 제품은 상온에서 십오만 회 극저온에서 육만 회 이상을 접었다 펼 수 있다고 강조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영하 육십 도 이하의 극저온을 모니터링하고 육성으로 전화를 하는 서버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는 자사의 주력 개발품 퀀텀닷 디스플레이를 이번 전시회에서 빠지지 않고 소개했습니다. 퀀텀닷은 스스로 빛을 내는 수나노 크기의 미세입자입니다. 퀀텀닷은 색재현율과 높은 밝기, 낮은 번인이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전장 분야에서 디스플레이에 매립된 카메라와 조수석의 동영상을 운전자가 볼 수 없는 기술을 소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닌텐도와 같은 휴대용 게임 시장에서 자사 제품이 활용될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삼성은 원형 시계를 전시하여 디스플레이가 다양한 형태로 변형될 수 있음을 알렸습니다. 독일의 머크는 다양한 디스플레이 소재를 소개했습니다. 특히 머크는 중수소 치환 기술을 활용하면 내구성이 향상됨을 강조했습니다. 머크의 또 다른 encapsulation 기술은 무기물과 유기물을 번갈아 쌓으며 산소와 수소 접촉을 차단합니다. 특히 잉크젯 기술을 활용하여 제조 속도를 향상했습니다. 오엘이디의 유기물에 수소나 산소가 닿으면 망점이 생깁니다. 머크의 encapsulation 기술은 수소나 산소 접촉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어릴 적 방안을 가득 차지하던 디스플레이는 손안에 들어왔고 이제 안경으로 이동합니다.
일부 업체는 잠수부를 위한 에이치엠디 디스플레이를 소개했습니다. 에이치엠디형 디스플레이는 마이크로 엘이디를 활용하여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저는 다양한 엘시디 제조나 수리 장비도 취급하는데요. 구매가 필요하신 분은 공일공 이칠삼사 삼오삼오로 연락주시고 제 채널의 다른 재밌는 영상들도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